가수 토니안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 토니안이 쓰러졌습니다. 토니안에게 왜 이런 나쁜 일이 일어났을까? 토니안의 어머니 이옥진 여사는 방송에 출연하며 아들인 토니안보다 더 많은 사랑을 받으며 국민 시어머니라는 별칭을 얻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그녀를 둘러싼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많은 이들의 걱정을 사고 있습니다. 방송 출연 초기에 이옥진 여사는 양평에서 식당을 운영하며 방송에도 여러 번 출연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식당을 방문한 한 네티즌은 단골인데 예전에 왔을 때에 비해 안색이 너무 안 좋아지셨다. 며 건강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지 걱정된다. 는 의견을 남겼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 역시 예전과 다르게 식당에 계시는 날이 별로 없다. 며 방송 때문에 바쁘신 줄 알았는데 주변 사람들에게서 건강 문제가 심각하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고 전했습니다. 도대체 이옥진 여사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사실 이옥진 여사는 이혼 이후 어떻게든 토니를 책임져야 한다. 는 책임감에 강박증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여성이 결혼 후 전업주부로 남는 것이 일반적이던 시절, 그녀는 가사와 육아 대신 집 밖에서 활발히 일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토니에게 미안한 마음이 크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사실 토니를 떼어놓고 일을 했어요. 그 생각만 하면 엄마로서 죄인 같고 마음이 너무 아파요. 많이 피곤했어요. 솔직히 세월이 어떻게 흘렀는지도 몰랐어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 떼어놓고 다닌 게 후회되는 일 중 하나예요. 라며 과거를 회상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어느 날 토니에게 너는 엄마 밥을 얻어먹을 팔자인가 보다라는 말을 했어요. 지금도 엄마는 평창에 혼자 있으니까요. 라며 토니에 대한 미안함과 지나간 시간에 대한 후회를 털어놓았습니다. 한편 토니안은 사실 제게는 어머니가 네 분입니다. 라는 충격적인 고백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여러 번 이혼과 재혼을 반복했으며 토니안은 아버지가 새로운 배우자를 너의 새 어머니다라고 소개하면 바로 다음 날부터 어머니라고 불렀다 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새어머니들과 아버지의 관계가 그리 원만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청소년기에 계속 바뀌는 어머니들과 술로 인해 거칠어진 아버지 밑에서 자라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었다 고 털어놨습니다. 이처럼 힘든 환경 속에서도 토니안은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토니안은 저는 아이를 키우는 부모는 아니지만 처음부터 박은혜의 아들 유학을 반대했었다. 지금도 반대다. 절대 유학 보내지 말라고 한다. 저는 유학을 다녀와서 잘 풀린 경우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다. 라며 자신의 생각을 전했습니다. 또한 그는 박은혜의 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갔으니까 다를 수 있지만 온전한 가족이 아닌 상태에서 자라면 외로울 수밖에 없다 라며 우려를 드러냈습니다. 그는 자신 역시 유학 시절을 떠올리며 점점 나이가 들수록 부모님과 거리가 멀어지게 되었다 고 회상했습니다. 특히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청소년기에 그의 가정사가 점점 더 복잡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런 와중에 H O T 로 데뷔하며 연예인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H O T로 데뷔할 수 있었던 건 그의 열정 덕분이었습니다. 그는 미국에 있을 당시 한국에서 활동하는 아이돌 그룹을 보며 가수가 되겠다는 꿈을 키웠습니다. 그러던 중 오디션을 보기 위해 구인 광고를 찾아보던 중 작은 글씨로 적힌 가수의 꿈을 키우고 싶은 분들 연락주세요 라는 광고를 보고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다음 날 그는 이수만을 만나 노래방에서 노래를 불렀지만 이수만의 표정은 그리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후 춤을 보여달라는 요청에 조그만 오디오를 들고 밤늦은 시간 공원에 나가 서태지와 아이들의 Come Back Home 춤을 췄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건전지가 다 닳아 노래가 멈췄고 토니안은 바로 근처에서 건전지를 사러 갔습니다. 하지만 너무 외진 곳이라 다시 돌아오는데 삼십 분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다시 건전지를 끼우고 춤을 열심히 췄지만 그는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의외로 이수만은 계약하자 라고 말했고 다음날 바로 계약이 성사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토니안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십 주년 파티에서 이수만에게 저를 왜 뽑았나요? 라고 묻자 이수만은 열심히 뛰어가서 땀 흘리며 건전지를 사오는 모습을 보고 정말 열심히 할 사람이라고 느꼈다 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토니안은 이 경험을 통해 사람은 언제 기회가 찾아올지 모르니 항상 열심히 준비해야 한다 고 다짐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데뷔 후 사 년간 항우울제를 복용해야 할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의사는 항우울제를 복용할 때 술을 절대 함께 마시지 말라고 당부했지만 그는 술을 자주 마셨다고 합니다. 한 번은 아침에 머리가 찢어진 상태로 침대가 피로 범벅이 되어 깨어났다고 합니다. 그날 경비원이 그에게 엘리베이터 거울을 머리로 계속 찍어댔다 그 말에 충격을 받았다고 털어놨습니다. 이러한 우울증의 원인은 바로 외로움이었습니다. 그는 현재 엔터테인먼트 사업, 아카데미 운영, 반려동물 용품 사업, 그리고 어머니가 운영하는 식품 사업을 돕고 있습니다. 결혼이 늦어진 이유에 대해 그는 사업이 많아서 결혼을 못한 게 아니다. 이성적인 외로움을 해소하지 못해 이를 통해 충족시키려고 했다 고 밝혔습니다. 토니안이 느끼고 있는 외로움이 얼마나 깊을지 짐작이 되면서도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토니안은 결혼에 대해 두려움이 큰 편이라고 합니다. 그는 아버지의 디엔에이를 나도 가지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결혼해서 한 사람에 대한 책임을 제대로 질 수 있을까?
혹시 상대를 불행하게 만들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들어 두려움과 책임감이 강해요. 라고 말하며 결혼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결혼에 대한 생각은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결혼을 한다면 독립적인 생활을 위해 하루에 세 시간 정도는 각방을 사용하고 싶다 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 함께 활동했던 일 세대 아이돌들의 결혼식에 참석할 때마다 큰 충격을 받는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 토니안은 자신의 이상형으로 꼽은 배우 고준희와 만나 소개팅을 연상시키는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고준희는 나이 차이는 상관없다. 사랑하기만 하면 된다 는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는데요. 토니안은 고준희를 만나자마자 떨리는 마음에 차마 얼굴을 보지 못하고 한참을 망설이며 간신히 인사를 건넸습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는 고준희와 결혼을 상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H, O, T, L, 에릭의 결혼 소식도 큰 충격이었다고 했습니다. 그가 가장 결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때는 G, O, D, 김태우의 집을 방문했을 때였다고 합니다. 김태우의 아이들을 보며 정말 신세계였다. 아, 이래서 아빠들이 죽어라 일하는 거구나. 늘 실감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는 생전에 아버지께 손주를 보여드리지 못해 죄송한 마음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토니안의 아버지는 이천이십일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연락하지 못하는 동안 아버지가 홀로 암투병 중이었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아버지는 마지막을 예감하셨는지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도 한국을 방문해 해장국이 먹고 싶다 고하셨고 해장국을 드신 후 미국으로 돌아가자마자 쓰러지셨다고 합니다. 이후 아버지는 토니안을 알아보지 못했고 암세포가 온몸으로 전이되어 사실상 치료가 불가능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토니안을 보기 위해 한국까지 오셨던 것입니다. 토니안은 결국 아버지를 떠나보냈지만 생전 아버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원망했던 시간이 있었기에 더욱 안타까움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의 어머니와 함께 출연하기로 한 이유도 이런 아버지와의 관계를 떠올리며 가족의 소중함을 더 잘 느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편 젝스키스 출신 김재덕과 함께 살며 알콩달콩한 브로맨스를 보여줬던 토니안은 이제 혼자 살고 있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답답해할 정도로 김재덕과 오랜 시간 함께 살았는데 이제야 진짜 솔로 생활을 한다 고 밝혔습니다. 예전에는 술 마시는 것을 즐겼지만 지금은 집에서 요리하고 혼술하는 것이 가장 큰 즐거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집 인테리어 공사를 한 후 결혼하냐 는 질문을 많이 받았지만 언젠가 이 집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생겼으면 좋겠다 며 염창동 새 집을 공개했습니다. 그는 집에서 시간을 보내며 집밥,